안녕하십니까. 줄이세 채널 최인용 세무사입니다. 여러분, 상업용 건물에 대한 양도소득세 절세 방법 다섯 가지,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양도소득세랑 부가가치세를 줄일 수 있는 필요경비와 자본적 지출, 감가상각비에 대한 내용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차후적으로 토지와 건물에 대한 비율의 절세 방법, 건물분 부가가치세를 줄일 수 있는 포괄양수도, 요거는 취득하실 때도 굉장히 중요하죠. 부가가치세 부담을 안 해야 되니까. 또 양도소득세율의 적용에 따른 절세 방법, 그리고 건물은요, 처분하게 되면 양도세를 냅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증여를 일부 해주기도 하는데요. 순서를 바꿔서 증여를 하고 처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역발상적인 내용에서 양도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상업용 건물에 대한 양도 방법 들어가 보시죠. 상업용 건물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를 한번 먼저 살펴드리고 절세 방법 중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빼면 우리가 양도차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장기보유공제나 기본공제를 빼서 과세표준을 만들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로 세율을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금이 나오는데, 우리가 절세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일단 필요경비를 최대한 많이 받아야 돼요. 그리고 중간에 감가상각비를 어떻게 할 거냐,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두 번째는 토지 건물의 비율에 따라서 장기보유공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토지를 오래전에 취득하고 중간에 건물을 신축한 경우라고 하면 토지에 대해선 장기보유공제가 많이 걸릴 수가 있겠죠. 그럼 같은 값으로 팔면은 토지에서 장기보유공제를 받는 게 유리하겠죠. 이런 경우들도 절세를 할 수 있는 한 포인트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포괄양수도 규정을 통해서 부가가치세도 한번 줄여보는 내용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또 세율의 적용이라든가 처분전 증여도 세금을 가지고 줄이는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아, 이런 것들이 건물의 양도소득세 체계를 봤을 때 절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필요경비와 감가상각비에 대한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필요경비라고 하는 거는 최대한 많이 인정을 받아야 돼요. 필요경비의 종류에 따라 말씀을 드릴 텐데, 필요경비는 일단 취득할 때 들어간 비용을 얘기를 합니다. 이를테면 취득가액, 취득세나 법무사 비용, 중개분들한테 지출한 중개수수료 같은 거, 또 건물을 신축했다면 신축에 소요된 비용, 이런 것들이 들어가죠. 또 취득할 때 분쟁으로 인한 소송 비용, 인지대, 이런 것들이 취득할 때 들어간 비용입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요, 취득할 때 소요된 비용에 대해서는요, 입증을 잘해야 돼요. 누구 돈으로 들어갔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금 수수 영수증을 중개수수료, 법무사 비용 중에 금액들이 큰 것들은 국세청에서 나중에 양도세 신고할 때 대금 어떻게 지불했어요? 통장 근거 가지고 오세요 라고 필요 경비에 대한 자료를 소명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금 수수는 통장으로 거래를 해서 입금을 해주시고 누구 통장으로 되는지도 중요하겠죠. 혹시나 필요경비에 대해서 명의가 다른 분의 비용으로 지출을 하면 안 돼요.
자녀의 건물인데 부모님이 대신 내줬다거나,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죠. 부부간에 육억이 넘어가는 부분을 추가적으로 지출을 해줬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이 증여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필요경비는 대금을 수수한 영수증 내역, 통장거래 내역, 이게 정말 중요하다 강조를 하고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자본적 지출인데요. 취득에 소요된 비용 말고 취득 후에 지출한 비용이죠. 자본적 지출액, 수익적 지출액, 이게 중요한데요. 건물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금액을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고요. 일상적인 비용을 지출해서 건물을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다라고 하면 수익적 지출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한번 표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본적 지출은요, 내용 연수를 연장시키거나 자산의 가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지출한 비용들, 이걸 말하고요. 수익적 지출은 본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리 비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필요경비는 자본적 지출만 인정이 됩니다. 예를 보면요, 난방시설을 교체했다든가 외부 시설을 개량했다든가 이렇게 해서 자산 가치를 증가시킨 것들, 외장 하강함 공사를 했다든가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인테리어 비용도 금액을 많이 들여서 한 금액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벽지나 장판 정도 교체하거나 외벽이 너무 더러워져서 도색을 했다거나 일상적인 보일러 수리 비용이라거나 이런 것들은 경미한 지출로 봐서 수익적 지출로 봅니다. 그래서 필요경비에 인정되는 거는 자본적 지출만 인정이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금수수 영수증, 이 비용들은 굉장히 좀 금액들이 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요, 무통장 거래 하시면 안 돼요. 통장 거래로 하시고 거기에 따른 견적서, 공사 내역서 이런 것들도 같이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필요경비 중에 이제 감가상각비, 양도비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팔 때도 직접 지출 비용이 듭니다, 여러분. 어떤 게 듭니까? 중개수수료, 계약서 작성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양도소득세 신고수수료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감가상각비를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감가상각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감가상각비는 일반적으로 필요경비에서 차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도 설명을 구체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경비 중 감가상각비를 보면요. 건물하고 토지가 있으면은 건물 가치는 어떻게 돼요? 일반적으로 건물은 오십 년, 육십 년 이렇게 가면은 허물어야 되죠. 그래서 건물 가치는 점점 떨어집니다. 우리가 이십억에 건물 가치를 샀고 토지는 오십억에 샀는데 토지 가치는 어떻게 되죠? 토지에 대해서는 가치가 계속 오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경제 성장이 되면서 물가가 상승하는 것만큼 토지는 계속 상승을 합니다. 경제 규모는 커지는데 땅은 유한하기 때문에 토지 가치는 계속 상승을 해요. 건물에 대해서는 매년 감가상각을 통해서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세법에서는 감가상각에 대한 비용 처리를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많이 할 수는 없어요. 최소한 요 정도 기간에 대해서는 감가상각을 하라라고 하고 있는데, 일반 건물은 이십 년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사십 년 동안 감가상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감가상각을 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보면요. 개인 건물로 돼 있는 건물주는 개인 소득세를 납부를 할 것이고, 건물주가 법인 명의로 돼 있는 경우에는 법인 소득을 납부를 하겠죠. 이 감가상각비는 각각의 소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십억짜리 건물이라고 했으니까 이십 년 동안 감가상각을 해서 일억씩을 매년 비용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감가상각비로 일억이 개인 소득에서 빠지게 되겠죠. 법인도 마찬가지로 법인 소득에서 이 감가상각비가 빠지게 될 거예요. 그만큼 각각의 소득세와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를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근데 법인은 알아서들 내부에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잘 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개인 건물주 같은 경우에는 이 감가상각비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제가 요 설명을 드립니다. 소득세를 감소시키는 게 얼마나 클지, 아니면 나중에 양도소득세에서 감가상각비를 내는 게 나을지, 이거를 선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기존에 감가상각비를 처리를 하게 되면 기중에 처리한 감가상각비는 양도시에 취득가액에서 차감하도록 처리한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존에 소득세나 법인세를 감소시켰기 때문에 너희들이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는 양도 차익에 대해서 더해라 라는 개념으로 감가상각비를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감가상각비를 안 하는 게 더 유리한 거 아니야? 아니면 나는 평소에 세금이 많으니까 나는 감가상각비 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은데 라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감가상각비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의 판단은 두 가지입니다. 개인 임대사업자 소득세 세율과 법인사업자 세율을 봤을 때 어떤 소득이 더 높으냐 낮으냐, 이걸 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제가 개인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운영할 때 세율이 내가 건물주지만 다른 사업도 하고 있어서 소득세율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면 감가상각비를 하는 게 유리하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건물은 갖고 있지만 이자 비용으로 다 내기 때문에 사실 소득이 별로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감가상각을 안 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양도할 때 세율하고 사업 운영할 때 세율을 비교하는데, 양도할 때는 세금을 그냥 다 맞는 게 아니라 장기보유 공제를 거치고 세금을 내게 되죠. 기본 세율에서 일 마이너스 장기보유 세율만큼을 고려를 해서 감가상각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감가상각을 두 가지를 비교를 해서 한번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업 운영할 때 세율이요, 양도할 때 세율보다 어떤 게 더 높으냐라고 하는 거를 역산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양도할 때 십오 년 이상 보유하신 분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이요, 차익이 많이 났어요. 한 십억이 넘게 이익이 날 것 같아. 건물 뭐 오랫동안 보유하시면 그런 분들 많죠. 그러면 사십오 퍼센트 세율인데 사십오 퍼센트를 다 부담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장기보유공제 삼십 퍼센트를 고려하면 사십오 퍼센트에다가 약 칠십 퍼센트를 곱하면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세금이 됩니다. 그러면은 평소에 내가 소득세를 내는 게 삼십 퍼센트 이하다라고 하면 감가상각 안 하는 게 낫겠죠. 근데 일억 오천만 원이 넘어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세금을 부담한다라고 하면 감가상각을 하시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감가상각은 선택할 수 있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건물주의 감가상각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기적으로 보유해도 똑같냐라고 하면은 결과가 달라져요. 오 년만 단기 보유하는 경우에는요, 장기 보유 공제를 적게 적용을 받죠. 나중에 십억이 넘게 판다고 하더라도 양도소득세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에다가 십 퍼센트만 고려한 구십 퍼센트를 곱하면요, 사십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평소에 십억 이상의 소득을 신고하시는 분들만 감가상각을 하시는 게 낫죠. 요즘에 십억 이상 소득이 있으신 분들 경우에 따라 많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감가상각을 하시는 게 유리할 수가 있는 거죠. 장기 보유해도 이렇게 감가상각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상업용 자산의 양도세 필요경비 무조건 많이 받아야 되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필요경비는 증빙을 잘 챙겨야 돼요. 그래서 금융으로 계좌이체를 해서 주시는 게 좋고, 계좌이체는 건물주 명의로 해야 됩니다. 부부간에도 증여 범위가 넘지 않도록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 특히 감가상각은 세율에 따라서 유불리를 판단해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다라는 점 강조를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세금은 반드시 줄이세. 감사합니다.